각 지역에서 보다 가까이 중소벤처기업인과 소상공인을 만나고 있고 이들과 중소벤처기업부 본부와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지방청의 담당자를 만나서 자세한 내용을 직접 들어보는 정책 토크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경기지방중소벤처기업청 백운만 청장을 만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 도내 중소기업이 겪는 애로사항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청장 부임 후 사 개월 동안의 행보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알기로는 청장님께서 이제 중소벤처기업부 대변인을 지내시다가 이제 청장이 되신 지가 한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되셨어요.
예. 예, 사 개월 정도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그간의 행보도 조금 궁금한데요.
예.
어떠셨어요?
저희 장관께서 늘 말씀하셨던 것이 현장에 답이 있다라는 말씀이셨고요. 그래서 현장에 답이 있다라는 말씀은 현장을 가봐야 안다라는 거고, 정책이 어떻게 집행되고 있는지 현장을 가봐야 안다는 말씀이셨을 거고, 중소벤처기업 우리 고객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도 현장에 있다라는 말씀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래서 현장을 좀 가려고 많이 노력을 해왔습니다. 현장에서 중소기업들이 느끼는 부분들, 어려움들에 대해서 많이 들어왔습니다. 음. 이제 그동안은 그렇게 기업들을 많이 만나 나왔다고 하면 이제는 기업들이 모여있는 곳을 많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모여있는 그 상공회의소라든지 아니면은 소상공인 단체라든지 또 기타 중소기업 단체들, 지역별 단체들을 찾아가서 그분들의 얘기를 듣는 데에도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정책을 만들었을 때 이분들 모두 기업 한 분 한 분이 전체를 저희가 만날 수는 없고요.
네.
다양한 포털들을 저희가 이용하면 정책에 대한 확산 효과가 좀 더 빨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면에서 만나나가고 있고요. 또 이제 그 지자체 분들을 많이 좀 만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저희 중소기업에 대한 관심과 지원은 저희 중앙정부뿐만이 아니라 또 저희 중소벤처기업뿐만이 아니라 중앙정부 내에서도 다양한 부처들이 지원하고 있는 것처럼 경기도와 삼십일 개 시군에서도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을 같이 엮어나가는 일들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음. 기업들은 누가 지원해도 어디서 지원받든 지원받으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조금이라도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연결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각 유관기관이라든가 이런 뭔가 부처 간 협업이 잘 돼야 이것도 매끄럽게 굴러갈 수 있는 것이잖아요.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일주일에 진짜 적어도 한 한두 번 정도씩은 계속 유관기관 분들도 만나 뵐 것 같은데 그분들과의 대화에서는 혹시 어떤 이야기들이 오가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그 새롭게 시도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그동안은 개별적으로 접촉들이 좀 있었는데 저희가 시군구 같은 경우에는 지역 담당관을 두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삼십일 개 시군당 한 분씩 담당관이 설정이 돼 있는데 이분들이 좀 자주 컨택할 수 있게 서로 아. 조금, 그래서 제가 지자체를 방문할 때 같이 나가시는 방안, 같이 담당관과 나가는 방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분들도 지자체 나갔을 때 같이 알아두면, 예, 저희의 정책을 그분들을 통해서 홍보하고 그분들의 정책을 저희가 같이 안내하면 이게 그 꼭 우리 유관기관들뿐만이 아니라 유관기관이라는 그분들이 결국 유관기관이고 협력기관이고 파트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것도 어떻게 보면. 예. 맞아요. 음, 맞습니다. 그럼 또 그 현장 행보 중에서 뭐 많은 기업분들도 만나실 거고 청년분들도 만나실 것 같은데 혹시 기억에 남는 뭐 사람이라던가 뭐 발언, 의견 이런 것도 있으실까요?
그 업체 이름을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그 대표자분들의 성향이라는 것들을 좀 알 수 있었는데 한 대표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예. 어.
이제 그 스마트 공장을 추진하는 분이셨는데 스마트 공장을 추진하면서 이, 아, 어떻게 대표자의 결단이 왜 안 들어갔겠습니까?
네네. 그렇죠.
음, 고독한 대표자들은 사실 고독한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책임을 결국 자기가 지니까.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을 그 직원들한테 돌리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 대리가 한 겁니다. 이건 우리 부장이 한 겁니다.
아, 어.
그렇게 하면서 자기가 영광을 받는 게 아니라 다른 직원들에게 돌리는 모습을 봤습니다.
네.
참, 참 멋있는 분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어.
그분에게는 수시로 좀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쉽지 않으면 그러면은 아마 직원들이 좀 더 흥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함께 가는 모습을 그 대표님을 통해서 봤습니다. 그 대표님 좋아하는 분입니다.
그렇네요. <laughs> 참 조직을 잘 이끌고 계시는 대표님이 기억에 예.
<laughs>
남으셨군요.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도내 중소벤처기업 소상공인에게 드리는 당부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